세상에 하나뿐인 모자를 만들어 온 사람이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제작까지 모두 자신의 손을 거친다는데요.
뒤에 보시면은 여기 다 패턴이. 내가 이제 항상 모자 쓰니까 내가 필요한 모자를 만들면서 이걸로 한번 배워서 만들어 보자.
내가 필요했던 만큼 모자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
모자가 좋아서 모자를 만들고 있는 햇메이커 이대영이라고 합니다.
오매불망 모자만 바라보며 사는 수제 모자 디자이너 이대영 씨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온 곳은 서울 서대문구의 한 모자 가게. 이곳은 대영 씨의 모자가 탄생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만드는 걸 좋아해서요. 그래서 의류학과를 갔고요. 옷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았고, 의류학과를 갔는데 이제 학교 다닐 때는 맨날 놀고 술 먹고 그냥 놀고 해서 옷을 많이 못 만들었어요.
의류학과 학생 시절 옷보다 관심 있는 존재가 생겼으니 바로 모자! 즐겨 쓰게 된 속사정이 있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친가랑 외가랑 다 <laughs> 이제 머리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머리가 빨리 빠졌는데 항상 모자를 쓰고 다녔어요. 제가 항상 모자를 써서 그런지 모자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럼 내가 이제 항상 모자 쓰니까 내가 필요한 모자를 만들면서 이걸로 한번 배워서 만들어 보자.
그런데 시작부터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대영 씨가 주로 만드는 모자는 펠트 원단에 스팀으로 열을 가하고 바느질로 모양을 잡아나가기 때문에 전문적인 기술과 요령 없이는 쉽게 만들 수 없는 모자인데요. 2000년대 초반에는 이런 모자를 전문적으로 만들고 가르쳐주는 곳이 드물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수제로 모자를 만드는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현지에서 배워온 사람들이 있었고 대영 씨는 그런 사람들을 수소문했습니다.
이태원 쪽에서 남자분이 이제 일본에서 배우셔서 그걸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목형 모자를. 그래서 그때 한 달 동안 가면서 배웠는데,
그때 배운 것을 자신만의 독창적인 기술로 만들어 나가며 2007년 본격적인 수제 모자의 길을 걷게 된 대영 씨. 모자를 만드는 데 쓰이는 전문 도구들도 하나 둘씩 갖춰나가는데요.
이거는 이제 hat block이라고 하고요. 주로 외국 서양에서 많이 만들고 있어요.
모자의 형태를 잡아주는 이 도구는 우리나라에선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해외 사이트를 많이 찾아보고요. 책도 정말 많이 아마존에서 뒤져서 책도 많이 사보고 영상으로도 많이 잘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고 이제 한 개 한 개씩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laughs>
만들고 싶은 모자 디자인에 어울리는 재료나 장식조차도 구하기가 쉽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데요.
모자도 좋은 재료를 써서 예쁘게 만들고 싶은데 그런 재료를 어디서 어떻게 구하는지가 아무래도 정보가 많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모자 하시는 분들도 매우 적잖아요. 그래서
모자를 만드는 사람도 드문 우리나라에서 디자인과 기술에 대한 정보는 더욱 한정적이었는데요. 그 상황에서 자신의 대표 스타일까지 만들어냈답니다.
저만의 이제 특수한 시그니처, 그러니까 저만의 느낌을 내려고 저는 이제 불로 태워요. 버닝 작업이라고 하는데
펠트 원단을 불로 태우는 이 작업은 어쩌다 하게 되셨나요?
낡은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내려고 지금도 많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자신이 원하는 형태를 만들기 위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결코 그만둘 수 없다는데 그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빈티지한 많이 나서 저는 좋아해요. 탈모로 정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모자를 만들면서 제 모자를 제가 쓰고 다니고 하니까 뭔가 좀 그런 젊었을 때의 그런 트라우마가 좀 치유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지금은 웃으며 말할 수 있지만 탈모는 한때 인생 최대의 고민이었고 그 고민을 해결해준 모자를 만드는 일을 멈출 수 없답니다.
그래서 놀림도 많이 받고 군대에서도 많이 놀림 받고 그랬는데요. 아내가 연애 때 그냥 밀라고 그러더라고요. 용기로.
이제는 자신이 만든 모자를 썼을 때 누구나 자신감을 가졌으면 한답니다.
네, 완성입니다.
모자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 탄생한 것 같은데요.
제 모자를 옛날에 산 분이 그 모자 쓰고 다니는 거 가끔 봐요. 연남동 숲길이나 홍대 쪽에서 가끔 봐요, 진짜. 그러면 얼마 전에 버스에서도 어떤 할아버지가 제가 여기서 만든 모자 쓰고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뿌듯하죠. 네, 진짜 보람되고 그날은 아, 이 길로 들어섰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왕 시작한 일 제대로 해봐야겠다는 마음에 다양한 시도를 하며 작품 세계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목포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베틀로 이렇게 실로 짠 원단이에요. 그래서 그 원단을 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모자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청도에서 간물 염색하시는 작가님하고 콜라보로 이제 그분이 염색하신 원단으로 모자를 만들었어요. 자외선 차단도 되고 그 향균 작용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성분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챙이 넓은 클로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 이제 햇빛을 가리거나 어디 여행 갈 때 등산 모자라고는, 제가 임의로 등산 모자라고 하는데요. 이제 방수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짜 산에 가거나 운동할 때 쓰는 이런 모자.
현재에 만족하며 머물러 있지 않고 다양한 작업을 통해 영감을 얻어 앞으로 나아가는 중인 대영 씨. 이 작은 모자는 어쩌면 대영 씨의 커다란 꿈을 담아내는 그릇이 아닐까요? 한편 대영 씨는 모자 만들기 수업도 진행한답니다.
이런 캡 모자도 가장 작은 사이즈가 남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산 모자들도 너무 헐렁이니까 캡 모자임에도 불구하고 바람 불면 날아가고 그래서 이런 수자 모자가 좀 더 관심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돼요. 네.
사실 처음엔 모자를 만드는 일이 수익이 나지 않다 보니 수업을 시작하게 된 것이라는데요.
가게세를 낼 걱정을 하다가 이제 아, 수업을 해야겠다 해서 그때 한 수업을 시작했어요. 한 6년 전부터.
그런데 생각보다 수업을 신청하는 사람이 많아서 놀랐고 처음 모자를 만들던 자신이 떠올라서 진심을 담아 가르쳐주고 있다는데요. 수업은 원단을 고르며 시작됩니다.
가을에 쓰실 만한 이런 코듀로이 원단 어떠세요?
아, 오, 네. 귀여운데요?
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원단을 고르고 나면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은 도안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초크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오, 네.
Top crown이라고 우리말로 하면 빵 부분인데요. 위에 부분.
아, 모자 윗부분을 만드는군요.
원단을 들지 마시고 이렇게 놔두고요. 그리고
원단을 자르고 나면 재봉을 시작하는데요.
가시죠.
네. 네.
끝부분을 첫 번째 선에 맞춰서 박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앞으로 살짝 눌러서
재봉하는 법을 알려주고 나면 이제부터는 오롯이 수강생의 몫입니다.
주민센터 같은 데서 하는 재봉틀 수업
떨리는 마음으로 재봉틀을 잡아보는데요. 처음이지만 옆에서 차근차근 알려주는 대영 씨가 있기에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해나가는데요.
그래서 조금, 그쵸.
오, 세밀한 부분도 작업 성공! 재봉이 끝나면 뜨겁게 열을 가해서 튼튼하게 마무리해줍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모자의 윗부분이 완성된 거예요.
이제 햇빛을 가려줄 모자챙을 만들 차례인데요. 도안을 그리고 잘라낸 원단을 모자 윗부분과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안감만 달아주면은 완성인 거예요.
오, 아, 안감이
수업은 막바지를 향해 가는데요. 모자 안쪽에 다는 이 안감은 대영 씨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보이지 않는 안쪽까지 꼼꼼히 작업해야 더욱 편한 모자가 만들어진다는 신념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모자가 완성됐습니다. 직접 만든 모자 어떤 점이 다른가요?
거울 저쪽이요. 네.
네.
편한 착장감에 절로 웃음이 나는데요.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 계열이라 좋습니다.
그렇게 수업이 끝나고 한가로운 오후. 갑자기 모자를 바꿨으며 분주하게 외출 준비를 하는 대영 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만 알고 있는 한숨 내려놓는 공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모자 가게 근처에 있는 공원으로 대영 씨가 머릿속을 비우고 싶을 때 자주 찾아오는 곳이랍니다. 탁 트인 공간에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새 모자에 대한 영감이 떠오른다네요.
실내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른 시각으로 디자인을 바라볼 수 있는 이 공원은 제2의 작업실인 셈인데요.
좀 안 보이던 그런 것들도 좀 보이고 좀 생각이 좀 차분하게 정리가 돼요. 네, 그럴 때
앞으로 만들고 싶은 모자, 그리고 자신이 가고자 하는 방향까지 점검하고 나면 다시 가게로 돌아온다는데요. 이제부터는 중요한 작업을 할 시간입니다. 그 작업을 도와줄 사람은 바로 대영 씨의 아내.
탕수육 사줄게. 짜장면. 콜.
갑자기 무슨 대화인가 했는데 모델 촬영료 대신 음식으로 타협을 보는 중이었답니다.
사진이 잘 나와야지 이게 잘 발리. 이쪽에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서봐.
대영 씨가 만든 모자를 누구보다 좋아하기에 기꺼이 모델이 되어준다는 아내분.
올라가지.
뭘 이렇게 맛있는 걸 사주면 이렇게 해드려요.
모델 해줄 모자는 7개인데?
오늘 촬영할 모자는 모두 여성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비니 형태의 모자입니다. 대영 씨는 아내를 만나고부터 여성 모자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요. 아내가 모델이자 뮤즈가 되어주는 셈이죠. 아, 가끔 이렇게 대영 씨를 챙겨주는 보호자 역할도 해주시네요. 실내로 돌아와 촬영한 사진을 확인해보는 두 사람. 대영 씨가 보지 못하거나 놓치는 부분을 아내분이 봐줄 때가 많답니다. 그리고 대영 씨가 모자를 계속 만들 수 있도록 아낌없는 응원도 해준다는데요.
있던 모자 되게 이쁘던데. 80살 할아버지가 됐어도 자기 자리에서 좋아하는 모자 만들고 맛있는 차 마시면서 오손도손 이렇게 행복하게 모자 가게 모자 장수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모자를 만드는 일이 자신의 운명처럼 느껴진다는 대영 씨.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요?
업사이클링 그런 쪽으로 한번 이제 버려지는 옷이나 원단으로 한번 모자 만들기 수업을 해보고 싶고요. 이대영 모자, 제 이름을 달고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전 세계에 판매를 해보고 싶어요.
모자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모자의 진심인 남자 대영 씨. 당신의 손끝에서 탄생한 이 아름다운 모자들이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우리나라를 넘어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닿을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